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의 음료 채널의 미스터 D입니다. 세계에는 역사와 문화에 따라 매우 다양한 주류와 음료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엔 과연 어떤 종류의 마실거리가 있는지 궁금하진 않으신가요? 음료의 세계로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시죠. 오늘은 지난번 소개해드린 스카치 위스키 말고 다른 종류의 위스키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현재에는 스카치 위스키가 세계적으로 인지도 있고 유명합니다. 하지만 스카치 위스키 제작 기술은 아일랜드에서 제작한 아이리쉬 위스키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아이리쉬 위스키는 기원 후 1000년경 인도, 아랍에서 쓰이던 향수 제작 증류 기술을 도입한 남유럽의 증류 기술을 아일랜드의 수도사들이 도입해 위스키 제작 기술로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약 12세기부터 전해진 위스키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명의 물인 위스키란 어원은 아일랜드어인 어이스 비타에서 생성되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스카치 위스키와는 틀리게 가볍고 독특한 맛과 향으로 스카치 위스키와는 차별화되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리쉬 위스키는 스카치 위스키의 맥아 건조 과정에 쓰였던 이탄 같은 석탄을 사용하지 않고 맥아를 자연 건조시키는 방식으로 4번을 끓여서 식힌 다음 발효시킨 후 단식 증류기로 3회 증류하여 만든 몰트 위스키입니다. 그 다음은 blended 위스키와 약간 차이가 있는 라이트 스카치 위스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라이트 위스키는 커티샥 위스키인데 블렌딩 때 빈티지가 오래되지 않는 위스키와 프리미엄 위스키를 블렌딩해 제작하는 위스키입니다. 다른 위스키와는 틀리게 통을 옮겨 담아 두 번 숙성하는 과정으로 색이 엷고 라이트한 맛이라 진한 위스키를 싫어하는 분들이 드시기 좋은 위스키입니다. 위스키 병 라벨에 새겨진 클리퍼 선박인 커티샥의 그림은 스웨덴 화가 칼게오르그 아우구스트 월린의 작품입니다. 커티샥은 스코틀랜드 용어로 로버트 번스의 유명한 시 탐 오 샨터에서 언급된 짧은 셔츠인 커티사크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는 정박사 회사의 화가였고 커티샥병의 그림은 그의 가장 유명한 범선 그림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위스키는 국내에서도 인지도 있는 아메리칸 위스키입니다. 버번 위스키는 옥수수가 최소 51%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그을린 오크통을 이용해 숙성시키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코틀랜드와 비슷하게 위스키 업자들은 미국에서도 독립전쟁의 영향을 받습니다. 독립전쟁 이후 막대한 재정난 때문에 주정부는 위스키 장인들에게도 무거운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이에 증류업자들은 켄터키주나 테네시주로 이주해 밀주를 제조하였습니다. 버번 위스키란 이름의 정확한 어원의 유래는 불확실하지만 프랑스 부르봉 왕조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버번의 기원은 잘 기록되어 있지 않아 모순되는 전설과 주장이 많이 있는데, 당시 침례교 목사이자 증류업자였던 일라이자 크레이그가 버번 위스키에 대한 일화가 그렇습니다. 1789년에 크레이그는 헤븐힐이라는 증류소를 설립했습니다. 헤븐힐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그가 검게 그을린 오크통을 개발해 버번 위스키를 개선했다고 주장합니다. 버번 위스키 특유의 갈색과 스모키한 향, 독특한 맛을 주는 과정으로 검게 그을린 오크통의 증류를 숙성시킨 게 바로 크레이그였다고 합니다. 그을린 오크통에 관련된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요. 그는 위스키를 숙성하던 중 화재로 인하여 숙성 중이던 많은 양의 위스키를 잃었다고 합니다. 불타고 남은 오크통의 위스키라도 건져볼 생각으로 마신 순간 전에 없던 스모키한 향과 깊은 맛의 위스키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 후 버번 위스키는 그을린 오크통에서 숙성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크레이그의 전설은 실제였다고 하기엔 많은 무리가 있다고 합니다. 크레이그의 화재나 그을린 오크통에 대한 역사적 증거는 없다고 합니다. 그을린 오크통은 이미 유럽에서 사용했던 숙성 기술이었다고 합니다. 버번의 어원에 대한 일화는 다양합니다. 1785년 부르봉 카운티가 형성되었을 때 수십 명의 소규모 농부들이 옥수수를 기반으로 한 위스키를 만들었는데 이 위스키를 부르본이라고 불렀다고 하는 데서 유래됐다는 설도 있습니다. 그 밖엔 버지니아에서 독립한 지역 중에 버번 카운티로 명명된 것에서 비롯됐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다음은 테네시 위스키입니다. 유명한 브랜드로는 국내에도 인지도 있는 잭다니엘인데요.
2021년 기준으로 세계 주류 판매량 5위이고 위스키 부분에선 단연 1위인 잭다니엘입니다. 사측에선 버번과는 차별되게 테네시 위스키로 규정하는데 테네시 지역의 고산지대에서 산출되는 단풍나무로 만든 숯으로 여과하는 독특한 과정을 거쳐 테네시 위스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미국 독립전쟁을 계기로 위스키 업자들이 캐나다로 이주하여 위스키 산업이 활발하게 발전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캐나다에 방문한 조지 6세에게 진상된 크라운 로얄이나 영국 왕실에 납품되고 있는 캐나디언 클럽 같은 명품 위스키가 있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위스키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시간 되세요.